자, 먼저 뿔리아입니다. 이탈리아 지도상에서 보면은 구두 뒷굽처럼 툭 튀어나온, 장화의 뒷굽처럼 튀어나온 곳이 바로 이 뿔리아주인데요. 영어권에서는 아뿔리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현지에서는 풀리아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이탈리아 지도에서 장화 뒷굽에 해당이 되면서 과거에는 저품질의 벌크 와인, 즉 아주 큰 통의 와인을 대량 생산을 해서 다른 브랜디라든지 꼬냑을 만드는데 제조 사용되는, 그 제조에 사용되는 저급의 와인을 많이 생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산된 와인은 캄파니아 주의 나폴리 항구를 통해서 프랑스로 수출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뿔리아 지역의 와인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고급 와인이고 현재도 나머지는 가장 저급의 와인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자, 그 중에서